보겠습니다. 이사야 44장입니다. 이사야 44장 1절에서 8절까지, 1절부터 8절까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아, 나의 종 야곱아, 이렇게 말하면서 나의 종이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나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종 관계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그러니까 주인과 종의 관계도 있지만, 그게 뭐냐면 나에게 속했다 이러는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야곱의 사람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택한, 하나님이 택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음을 선택한 것 같고 내가 무엇을 가진 것 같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2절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를 만들고, 또 중간에 지어내고, 그러면서 또 맨 끝에는 중간에는 또 뭐라고 하냐, 내가 앞으로 도와줄 여호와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전에 우리가 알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지어내시고, 그리고 지어낸 것으로 결과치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도와줄 자다. 그가 누구냐? 나 여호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알기도 전에 하나님이 영원전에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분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 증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백하고 내가 깨닫기 전에, 그러니까 좀 다르죠. 그리스도의 모습에서는 내가 깨닫는다고 그럴 때 내가 어떤 것을 추구하거나 내가 어떤 것을 연구하거나 내가 어떤 것을 갈망해서 노력해서 깨닫는 것이 그것보다는 하나님께서 먼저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셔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기로 하셔서 그것을 받아서 그걸 깨닫는 거죠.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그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셨고 만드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또 약속하셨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멀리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서 발견해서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여호와가 1절 끝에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스라엘아 이제 뭐라고 합니까? 들으라 이렇게 합니다. 들으라, 들으라. 하나님께서 먼저 명령하시고 찾아오셔서 부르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이 뭐냐면 2절 끝에가 그 절정에 이릅니다. 뭐랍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들으란 그 들어야 될 내용이 뭐냐면 결정적인 말씀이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그 모든 인생들 가운데서 혼자서 노력하고 혼자서 찾으면 외롭고 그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고 그 불안한 사람은 무엇이 있습니까? 공포스럽고 두렵겠지요. 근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먼저 들으라고 말씀하시고 그 들어야 할 그 내용, 그 말씀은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왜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그 두려워하지 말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충분한 이유가 되고 우리는 마땅히 신뢰할 만하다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뭐라고 쉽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사람들 사이에서도 서로 간에 신용, 신뢰, 믿음이 생긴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서로 주고받는 것이죠. 그죠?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그 신뢰함으로 믿음을 드리고 그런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하게 되고 함께 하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 때문에 우리에게는 뭐가 없어지는 겁니까? 두려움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확한 이치고 정확한 이유죠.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의 내용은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두려워하지 않을 근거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3절은 그 여호와가 어떠한 분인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형이, 그 당시에 지형이 이스라엘이 뭔가 광야고 사막이었죠. 물이 절실한 그런 곳이었죠. 그리고 그 물이 부족할 때는 그러니까 생명과 직결되어 있죠. 잘못하면 사망할 수 있고 죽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목마른 자, 그래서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는 분이시고 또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신다. 그래서 우기와 건기가 이렇게 너무나 이렇게 떨어지고, 그러니까 가뭄이 그 기간, 그리고 비가 오는 그 짧은 기간, 이게 아주 이렇게 그 간격이 크고, 그것 때문에 아주 그 지역 사람들은 예민하고 그것이 간절하다 보니까 이게 또 너무나 이렇게 확연하다 보니까 그 원래 개울이 흐르던 곳이 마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비유하실 때도 보니까 말씀을 따라서 믿음을 가진 자는 반석 위에 그 집을 지음과 같고, 그 다음 말씀을 따라 믿지 않고 짓는 사람은 그냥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비가 오고 창수가 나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그냥 쓸려내려면서 무너져 버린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지역 사람들은 확실히 그걸 이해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평소에는 전부 마른 땅이에요. 이게 가뭄 때는 전부 마른 땅에서 여기 지어도 별일 없겠지 이렇게 돼요. 근데 거기가 왜 집을 짓기 좋으냐면 여기와 여기 사이에 이렇게 골이 파여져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딱 집을 딱 넣으면 딱 맞겠는 거예요. 바람도 막을 만하고 안전할 것 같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골이 파져 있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옛날에 개울이었던 거예요. 옛날에 물이 흐르던 지역이었던 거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물이 흐르기 좋도록 이렇게 파져 있는 건데 거기다 집을 지어놔면 이제 비가 오는 철에 우기에 어떻게 됩니까? 떠내려가는 거죠. 근데 그런 지역이 많았다고요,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여기가 마른 땅은 괜찮다고 지어놨는데 그게 다 물 흐르는 자리예요, 비 오면.
그러니까 이스라엘에는 완전 말라 있다가 비가 오면 또 그쪽으로 물이 흐르다가 그런 지역이 많아요. 그런 지형이. 그걸 그 지역 사람들은 그걸 와디라고 불렀는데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물이 흐르는 지역이고 마르면 그냥 만만한 땅처럼 보이는 것. 그래서 여기서 뭐라 합니까? 3절 중간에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신다. 그러니까 가뭄 때문에 목말라하고 막 갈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막 답답해하고 힘들어하고 목숨이 총각에 달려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비를 주셔서 그 마른 땅 골짜기에 이제 물이 드디어 흐르게 하시는 거예요. 그건 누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하고 이스라엘 전에 포로로 있던 이집트 애굽 땅하고는 그 지형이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 이집트에는 뭔가 저 북아프리카부터 그 거대한 나일강이 이렇게 주르르 흐르잖아요. 이 밑에 남쪽 지방 이집트까지 흘러요. 그런데 이집트가 농사가 왜 더 잘 됐냐면 이게 남쪽 하류에 땅이 있으니까 이 강에서 물이 저 위에서 이렇게 물을 쓸고 내려오면 흙도 같이 쓸고 천천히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류의 땅이 그 땅이 어떤 땅이 있으면 아주 기름진 땅이죠. 그죠? 그러니까 농사가 잘 돼요. 그러니까 별로 이집트 사람들은 비 별로 그렇게 안 기다려요. 비가 오면 더 위험하고. 근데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그렇게 풍성한 강이 잘 없으니까 요 갈릴리 요 가운데 빼고는 뭡니까? 이 비만 바라보는 거죠. 비만. 그리고 그 농사 짓기가 정말 어려운 거죠. 근데 거기에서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많은 땅에 비를 주신 것 같다. 강이 다시 흐르게 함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말씀과 대꾸를 이어서 3절 끝, 3절 하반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영을 자손에게, 복을 후손에게 부어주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집트 지형에 있는 사람만 해도 여호와 하나님을 그렇게 신뢰하거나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그 자연 지형으로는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그냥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으니까 그렇게 하늘 쳐다보고 하나님 바라고 그러지 않았다고요. 근데 이스라엘 땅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던 거죠. 비가 안 오면 농사가 안 되는 거죠. 심어놔면 뭐합니까? 물 줄 데가 없는데 비가 안 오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맨날 바라보고 있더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와 같아서 하나님이 필요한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뭡니까? 비가 오는 걸 보고 와, 내 마음도 내 영혼도 이렇게 메말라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마른 땅에 농사 지어놓은 마른 땅에 그 비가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영혼을 적셔주시는 그런 분과 같다고 믿는 거죠. 정말 막막한 우리에게, 메마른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금 이 비를 내리는 것 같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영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고, 나는 아무 근거도 없고 내 출신은 이제 끊어져 버리고 내게 어떤 가문도 없고 나를 더 이상 원조해 줄 사람도 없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내게 무엇이 생긴다면 그건 뭡니까? 내 노력도 아니고 누가 도움을 받은 것도 아니고 이건 복이라는 거예요. 이건 복. 다른 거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기적이라는 거예요. 기적. 이 기적이 뭡니까? 복이라는 거예요. 이 복이 어디서 왔냐? 나한테도 안 왔어요.
옆에 이웃한테도 안 왔어요. 그 사람도 먹고 살기 힘드니까 다른 나라도 우리에게 도와줄 이익이 없으니까 안 도와줘요. 아무도 안 도와줘. 그럼 이 복이, 이 기적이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느냐? 이거 복이라는 거예요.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건 말고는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환경 가운데서 팍팍하고 척박하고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내는 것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을 부어주신 것 같이 복을 내려주신 것 같이 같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소생케 하는 분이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고 번영케 하시는 분이고 지키시는 분이다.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근데 너무 풍요롭고 너무 살기 괜찮으면 저거 여러분 잘 알잖아요. 장사가 너무 잘 되면, 사업이 정말 잘 되면, 막 인간관계도 정말 좋아지면 처음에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데 하나님 생각할 시간이 많아집니까? 작아집니까? 작아지지요. 왜 작아집니까? 바쁘니까. 돈 버는 게 신나니까. 사람 만나는 게 재밌으니까. <laughs> 우리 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근데 힘들고 손님 끊어지고 돈은 마르고 이럴 때 뭐가 됩니까? 여기 알아보고 저기 도움받고 하다 그것도 안 되면 우리 남은 거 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도 부어주시면 그 하나님께 대해서 깊이 깨닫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우리 모든 환경들이, 심지어 우리에게 척박한 우리의 모든 환경들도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역사하신 그 모든 환경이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그것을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는 마치 시냇가의 버들같이 솟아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버들나무가 스스로 크는 게 아니고 스스로 자라는 것이 아니었다니까. 시냇가에 심겨 있기 때문에 누구의 지원을, 누구의 원조를 받는 것입니까? 시냇물. 시냇물의 원조를 받는 거죠. 버들나무가 스스로 자라는 게 아니었죠. 우리가 지금까지 하는 거 잘 버텼죠. 잘 살아왔죠. 나름대로 그렇게 건강을 지키며 살아왔죠. 노력한 결과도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냉정하게 바라볼 때 이 모든 환경에서 우리가 자라오게 된 것이 무엇이냐, 살아가게 된 것이 무엇이냐, 이 기적같이 지금 우리가 생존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 때문이다. 이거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었다. 이렇게 인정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도 5절에 여기 사람들의 고백들도 같이 터져 나옵니다. 뭐라고 합니까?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이렇게. 그리고 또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부를 것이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마치 1절에서 하나님이 택한 야곱 이스라엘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왜 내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냐? 하나님이 택한 족속이다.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건 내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그것을 스스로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 속한 증거로서 기록하게 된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듣는 자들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손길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보장된 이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자들이었다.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들으라는 그 말씀의 내용이 뭐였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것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막 시냇가에 물을 주신 것 같이 그 영을 자손에게 부어주신 것 같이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길을 태초로부터 영원으로부터 영원까지 보장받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단계까지 이르렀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깨달아야 합니다. 깨달은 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음을 깨닫고 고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찬송가처럼 우리가 뭘 깨달아야 됩니까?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복이 내게 있는데도 내가 세어보지 않고 내가 확인해 보지 않으면 그냥 그거 잊어버리고 사는 거죠. 잃어버리고 사는 거죠. 젊은 사람들은 많이 생각하는데 막 뭐 휴대폰도 많이 쓰고 신용카드도 많이 쓰고 나도 모르게 적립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다 돈이라고요. 그러니까 은행으로 따지면 이자 같은 게 있는데 자꾸 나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내가 부은 원금만 생각하는 거죠. 자꾸 적금, 은행에는 원금만 생각하는 거죠. 근데 부으면 뭐가 붙습니까? 이자가 붙죠. 근데 이자를 쓸 줄을 모르는 거라. 왜 그랬습니까? 확인 안 해보니까. 확인 안 해보니까. 근데 요즘 젊은 사람 쓰는 포인트라는 이자는요, 확인 안 하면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그 이자가 없어져요. 돈이 날아가 버린다고요. 그러면 내게 포인트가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은 적립금 이자가 있었는데 그 포인트 그 이자를 왜 못 씁니까? 왜 못 씁니까? 확인 안 해봤으니까. 있는 줄도 들은 줄도 몰랐는 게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고 있는 우리라면 뭘 확인을 해봐야 된다니까요. 세봐야 된다니까요. 그럼 그 복을, 하나님께 주신 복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6절에서 보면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이라고 세 가지로 말합니다. 나는 뭐랍니까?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다. 왕이시라고 이야기하고 또 뭐랍니까? 이스라엘의 구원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뭐라 합니까? 만군의 여호와라고 합니다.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나는 왕이고 구원자이고 만군의 여호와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왕이시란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통치자란 말이죠. 그리고 그가 구원자란 말은 뭡니까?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창조된 우리가 엉뚱한 길로, 죄악된 길로, 죄악의 구렁텅이로, 지옥으로 빠져가는 우리를 다시 건져내신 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다시 우리를 만드신 분이라는 겁니다. 구원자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자였는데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다시 생명을 주셔서 다시 만들어주신, 다시 창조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또 창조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누구를요? 우리를요. 얼마나 사랑하시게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합니까? 곧 만군의 여호와다. 이것은 군대를 말할 때 만군이라고 말한 거죠. 무슨 분입니까? 능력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통치자이며 우리를 다시 만드신 분이며 또한 우리에게 능력의 하나님이다. 이것이 6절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모습만 묵상해도 우리의 마음은 벅찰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오늘 6절에서 말할 때 하나님은 왕이시고 하나님은 구원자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의 만군의 하나님이시다. 누구에게? 누구에게? 나에게 그러한 분이시다는 것을 깨달은 자, 세워서 깨달은 자, 그것을 고백한 자, 그 사람의 가슴에는 오늘 벅찬 하루가 시작되는 것이죠. 근데 6절 집에 가서 보면서 뭐가 왕이고 뭐가 구원자고 뭐가 만군의 여호와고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죠. 그래도 다시 한번 세워보십시오. 그래서 그 깨달은 자가 그 깨달은 자로서 그것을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6절 하반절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자신을 뭐라고 하냐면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 많이 들었지요, 그죠? 근데 엄마야 이게 이사야서에 있었네 이러죠. 근데 우리는 어디서 많이 봤습니까? 모르겠는데요. 뭘 몰라요? 요한계시록에 있었죠. 요한계시록에 여기서 누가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이 그랬죠. 뭐라고 그럽니까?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다. 알파요 오메가다. 그렇게죠. 알파란 말은 뭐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기역이란 말입니다. 기역, 기역. 그리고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A, A, A. 그리고 오메가란 말은 뭐냐면 Z, Z. 알파벳 맨 끝에 Z. 그러니까 그 글자의 처음과 맨 나중 글자, 이걸 뭡니까? 알파와 오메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이사야서에서 하나님 자신을 말할 때 내가 알파요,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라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요한계시록에서 알파요 오메가라 말하면서 다시 설명할 때 처음이요 나중이라고 말씀하셨다고요. 그러면 처음이요 나중이라는 말은 뭡니까? 수요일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전체 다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내가 시작이고 내가 곧 마무리다는 겁니다.
그냥 만들어 놓고 처음 구상해 놓고 만들어졌으니까 나는 모르겠다가 아니고 너희가 알아서 책임지라는 뜻이 아니라 뭡니까? 내가 마무리하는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창조하신 분이고 또한 목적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목적, 마무리하는 것은. 목적을 이루어야 마무리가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죠? 그래서 뭡니까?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 말은 뭡니까? 알파요 오메가란 말이고 시작이고 마무리라는 뜻이고 창조한 자고 또한 목적이 되는 자다. 그가 하나님이다 말하는 건데. 근데 놀랍죠? 뭡니까? 이거 누가 한 말입니까? 오늘 6절에서는요. 하나님은 직접 하신 말씀이세요. 나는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요한계시록에서 누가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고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가 요한계시록에서 그래 말씀하셨어요? 기억나세요? 누가 그랬어요? 요한계시록에서는 누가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가 누구라는 겁니까? 구원자로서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말을 했어요. 이보다 더 큰 확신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도 뭐랍니까? 나 요한은 왕이고 구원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이사야서의 하나님의 말씀과 요한계시록 예수님의 말씀이 일치해요. 일치해요. 이보다 더 큰 확신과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께서 내게 오셨다면, 야, 하나님이 내게 오셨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 영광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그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그래서 나 외에, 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내 앞에 있었냐는 겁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사라질 때 나 외에 누가 또 있을 수 있냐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 계획자였냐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그 목적을 이룰 자냐는 겁니다. 누구 말고 또 있냐는 겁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 뭐랍니까? 나 외에, 나 여호와 외에 아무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7절에 뭐랍니까? 나처럼 하나님처럼 외치며 이렇게 알리며 이렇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지금 하나님이. 나 하나 물어보자 너희들한테. 그렇게 방황하고 그렇게 헤매던 너희들에게 내가 하나 물을 게 있다. 나 하나님이. 나 하나님처럼 이렇게 외치고 이렇게 알리고 이렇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누가 있느냐? 물어보는 겁니다. 누구 있으면 한번 말해보라는 겁니다. 뭡니까? 없습니다. 우리 대답은 무엇입니까? 이제야 알았습니다. 없습니다. 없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어떤 고백이 우리에게 뒤따라야 됩니까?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 8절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니 더 이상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그러면서 이미 옛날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고 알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전부터 우리에게 듣게 하시고 알리셨다고 합니다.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 보여주시고 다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 보여주시고 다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것을 다 들었고 다 보았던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다 경험했고 경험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증인이라는 겁니다. 본 사람이 증인이에요. 안 봤는데 봤다고 우기는 사람은 증인이 아니고 그걸 위증자라고 이야기해요. 그건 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한 사람, 하나님께서 알리신 것을 듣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다 본 사람, 그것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고 다 알려주신 것에 대해서 다 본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그에 대한 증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 알고 다 보았고 다 경험한 사람이 그 증인이 된다는 겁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은 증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그러면 그건 우리는 그에 대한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정직하게 말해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숨기지 말고 두려워함으로 겁내함으로 마지못해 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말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합니다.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이 있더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있더냐? 나 하나님 외에 또 다른 신이 있더냐? 하나님 그렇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확신 가운데 신뢰하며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증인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알리신 바를 깨닫게 되고 그 보여주신 바를 다 보게 되어서 그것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처음이며 마지막이시고 알파와 오메가이시고 시작이며 마무리이시고 창조하시며 그 목적이 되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깨닫고 소망하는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진해지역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목양교회가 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